아, 서울 상경한다.
아, 나 나중에 또 올라오는 거야? 나
<laughs> 왜 부산이 아니지? 진짜 눈 예쁘다.
아, 진짜?
어.
이거 살짝 무섭게 나오는 거 아니야?
아니 아니야.
어, 환영 뭘 들려고 했는데 뭐야, 뭐 이렇게 유니스 뭐야, 유니스 뭐야? <laughs> 머리.
<laughs>
야, 내가 해줄게. 우리 어디?
너무 귀여워.
왜 안 떠?
하나, 둘, 셋. 오. <laughs> 아니, 나는 움직이면 안 될 것 같은데? 잘 먹을게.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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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아, 하나, 둘, 셋.
나옵니다.
<laughs> 아, 둘.
네, 너무나도 아쉽지만 이번 운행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다리 사이에 있는 보조벨트 먼저 오른쪽에 있습니다. 가지는 출구는 기동 옆 오른쪽에
저희는 후룸 라이드를 탈 거예요.
아, French Revolution.
있습니다.
아. <laughs>
French Revolution.
네, 가실 때 두고 가시는 소지품 없는지 다시 한번 꼼꼼히 확인해 주시고요.
프렌치 레볼루션 탈 거예요.
남으신 분들 모아 가시면 네, 대기 중이실 때에는 귀걸이 및 피어싱은 크기 종류 상관없이 반드시 빼고 안전바 수납 작업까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.
할 기분이 어떠십니까, 지금?
네, 바로 탑승 시작합니다.
잘 어울려? 잘 어울려?
네, 입장하신 손님
아! 어. 저희 지금 핫스팟에서 사진 찍는 거 기다리고 있어요. 사람 너무 많아요. 자, 지금 인생샷을 건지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지를 보고 계십니다. 저희는 지금 뭘 타러 가고 있는 중이죠?
아, 뭘 탈까요?
<laughs> 여러분, 뭘 타러 갈 거예요?
아틀란티스?
아틀란티스 타러 갈까?
우회전이요.
모두 가지고 탑승해 주세요.
여기 내 자리야?
아직 안 내리셨다면 안전바 내려주세요.
안전바 강철 모두 완료.
이게 뭐였지? 정글 탐험보트?
어.
이거 약간 젖어.
맞습니다. 포즈 한번 취해보세요. 어, 몸을 소파에 누워볼까요?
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
I remember when the first time we loved. 나 내가 밑에 가 있을게.
아, 너무 신나.
제가 지금 마라탕은 서브로 시킨 거고 또 뭐 시켰죠 저희가?
큐! 꼬바로우를 시켰습니다.
또 하나 우리가 주문 시킨 거 있는데 아직 안 왔어요.
그죠?
나온다, 와, 미쳤다.
미쳤다. 야, 개쩐다. 미친.
짠! 짠!